네, 박스 모델 네 번째 시간이네요. 이번에는 요소의 배경 색상이나 배경 이미지 등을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의 배경을 정의하는 background 속성을 소개합니다. background는 콘텐츠의 배경을 정의합니다. background는 단축 속성으로서 색상, 이미지, 반복 등 배경과 관련된 다양한 하위 속성을 정의할 수 있는 속성입니다. 그리고 아래 표를 보시면 background의 하위 속성들이 나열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경으로 사용될 색상 또는 이미지, 배경의 위치나 크기, 그리고 배경 이미지의 반복 패턴 등 정말 다양한 속성들이 있죠. 심지어 이게 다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요소에다가 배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여기에 있는 다양한 하위 속성들을 모두 정의해 주어야만 할까요? 네, 물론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개발자는 여기에 있는 하위 속성들 중에 내가 만들고자 하는 배경을 정의하는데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것들만 사용해서 배경을 만들어주면 되고요. 언제나처럼 우리는 실습을 통해서 여기에 대해 익혀보도록 할 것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background에 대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실습에는 이미지를 사용할 건데요. 이미지는 인덱스 점 에이치티엠엘과 동일한 위치에 지정을 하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지 실습이기 때문에 이미지는 무엇을 사용하셔도 상관없고 저도 아무거나 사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div 요소를 하나 추가해서 여기에다가 배경을 하나하나 추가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빨간색 테두리로 감싸져 있는 오백, 오백짜리 div를 하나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hello라는 컨텐츠만 조촐하게 써 있고 배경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 background color라고 하는 배경색부터 한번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제가 background color라는 속성을 추가해서 여기에 red라는 속성값 정의해 주었고요. 그러고 나니까 요소 전체가 빨간색으로 배경이 칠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은 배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hello라는 글자는 가려지지 않죠. 배경은 콘텐츠를 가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background color 지정을 했는데 이 background color는 속성 값을 지정할 때 뭐랑 똑같냐면 칼라를 지정할 때랑 똑같습니다. 우리 글자 색을 나타내주는 칼라라는 속성이 있었는데 그 속성에다가 색상 지정하는 거랑 동일하게 색상을 지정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알지비 색상 코드를 사용해서 색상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색깔을 어떻게 알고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아무거나 써본 겁니다. 아무거나 써봤더니 보라색이 됐네요. 네, 이렇게 background color 먼저 알아봤는데 뭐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색깔만 지정하면 된다 이고요. 자, background color 지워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background imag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image는 속성 값으로 내가 배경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이미지 소스를 지정해주면 되는 속성인데요. 바로 한번 해볼게요. 네, background image라는 속성에다가 제가 유알엘이라는 함수를 사용한 것이 보이시죠? 이 유알엘은 괄호 안에다가 유알엘을 지정하도록 제공되는 함수이고요. 실제로 제가 mycat 점 제이피지라고 하는 URL 적어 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 그 결과 이렇게 고양이 사진이 배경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약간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뭐냐면 이미지가 바둑판 효과를 나타내면서 반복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사용하는 이미지 소스의 크기가 요소의 크기보다 작을 경우에 부족한 공간은 이미지를 반복해서 채운다라고 하는 기본값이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기본값을 바꿀 수 있는 속성이 바로 background repeat이라는 속성이에요. 네, 이 background repeat의 기본값은 repeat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이 repeat이라는 키워드가 바로 반복한다 라는 의미고요. 이 반복을 하지 않게끔 내가 만들어주고 싶다? 그러면 속성 값을 no repeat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미지 소스가 한 번만 배경으로 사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것이 background repeat을 활용한 반복 패턴 결정하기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background positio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background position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위치를 지정하는 속성입니다. 그 대상은 background로 사용된 이미지이고요. 지금 현재 이미지의 기본값은 left top이에요. 네, 새로 고침을 해도 달라지지 않죠? left top이 기본값입니다. 이 background position 같은 경우에는 위치에 대한 키워드 left, right, top, bottom, center 라는 다섯 개의 키워드를 사용해서 위치를 지정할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제가 여기를 센터라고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센터라고 바꿨더니 이미지가 정가운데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개의 키워드를 조합해서 center bottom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center bottom이라고 해주면 네, 가운데에서 맨 밑에가 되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left bottom이라고 해볼까요? left bottom이라고 해주면 이렇게 좌하단에 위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background position 이었습니다. 자, 센터에다 놓은 상태에서 다음 속성을 볼게요. 네, 이렇게 background 관련 하위 속성 여러 개 지정을 해 놓았는데요. 자, 여기에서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background 이미지의 크기를 임의로 지정할 수 있는 속성인 background size 한번 볼게요. 네, background size 같은 경우에는 크기를 지정해 줄 수 있는 속성이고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너비와 높이를 각각 따로 지정해 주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내가 수치를 지정한다 라고 하면 두 개를 연달아 지정해줘서 너비와 높이 순서로 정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제가 오백, 오백이라고 했죠? 오백, 오백은 박스의 크기와 동일하므로 이렇게 가득 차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삼백, 사백이라고 했다라고 해볼게요. 삼백, 사백이라고 하면 네, background position이 센터이기 때문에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삼백, 사백으로 했기 때문에 세로가 좀 더 긴 이미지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background size라는 속성에는 사실 키워드 값도 지정이 가능해요. 키워드 값 중에 대표적인 것이 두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커버라고 하는 속성입니다. 커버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커버로 했더니 이미지가 적당히 꽉 차면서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커버 속성의 특징은 뭐냐면 이미지의 비율이 깨지지 않는 선에서 최대 사이즈로 지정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background 사이즈를 커버로 했을 때는 이미지가 찌그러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 크기로 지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고양이의 모습은 왜곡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지가 커졌죠. 자, 반면에 이런 키워드도 있습니다. contain이라는 키워드도 있는데요. 네, contain 키워드는 뭐냐면 커버랑 조금 달라요. contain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미지가 찌그러지거나 잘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 사이즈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요. background 사이즈의 contain 속성 값은 이미지가 찌그러지거나 잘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대 사이즈라는 의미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background 하위 속성 지정을 해 보았는데요. 이것들은 background의 하위 속성들이기 때문에 개발자는 원한다면 background라는 단축 속성에 이것들을 한꺼번에 정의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쯤 되면 되게 막막하실 거예요. 이렇게나 하위 속성이 많고 다양한데 background에다가 한꺼번에 지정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이 하위 속성이라는 것은 단축 속성에다가 필수적으로 다 지정을 해줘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background에다가 사용자는 필요한 것들에 대한 속성값만 지정해 줌으로써 다양하게 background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background에다가 제가 blue라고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ground color가 아니라 그냥 background인데 blue라고만 한 거예요. 이런 경우 알아서 아, 이것은 background color라고 하면서 컬러가 지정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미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지도 네, background image라는 속성을 굳이 활용해주지 않더라도 background에다 이미지를 지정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경우 나는 이미지를 repeat을 안 했으면 좋겠잖아요. 이 경우에는 norepeat을 연달아 적어주면 됩니다. norepeat. 네, 그랬더니 norepeat이 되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것은 서로 순서를 바꿔주어도 됩니다. 되죠? 지워볼까요?
네, 다시 repeat이 되죠? 이런 겁니다. 이 background는 하위 속성이 무척이나 다양하고 생략할 것과 생략하지 않을 것에 대한 경우의 수가 엄청나게 다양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속성 값들을 엄격한 순서에 의해서 정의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값들로만 정의하면 된다라는 게 background의 특징이에요. 따라서 background에다가 어떤 식으로 배경을 지정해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일일이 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직접 경험해 보고 체득하면서 학습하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네, 이렇게 background의 하위 속성 몇 가지 확인해 보았고요. background 단축 속성에 대한 특징도 확인해 보면서 일단 이번 실습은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정리합니다. background는 콘텐츠의 배경을 정의하는 속성입니다. 이는 단축 속성으로서 다양한 하위 속성, 색상, 이미지, 반복, 크기 등 여러 가지를 포함합니다. 만약에 하위 속성들을 background 속성에 한 번에 정의할 경우 정의할 속성과 정의를 생략할 속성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어서 이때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마무리로 학습 팁을 하나 드려보고 싶은데요. 이렇게 정의 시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하는 단축 속성을 학습할 때에는 외우려고 하기보다는 경험을 통해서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는 경험을 통해서 체득하는 방향으로 공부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래야 자연스럽게 익힐 수가 있거든요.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총 네 편의 강의 영상을 통해서 박스 모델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았는데요. 박스 모델은 씨에스에스를 통해서 문서를 꾸며주는데 상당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복습도 해보시고 연습도 꼭 많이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